야고보서의 저자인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예수님의 이복 동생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와 여동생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동생 중에서 유다는 유다서를 기록했습니다. 예수님 살아생전에 동생들은 형의 존재와 그의 사역을 이해하지 못했으나 예수님 부활 이후 예수님의 형제 중에서 야고보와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의 복음 사역에 동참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12제자 중 야고보라는 이름이 두 명이 있습니다. 요한 사도의 형제인 세데베의 아들 야고보 사도가 있고요. 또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사도가 있습니다. 세데베의 아들 야고보 사도는 또 다른 사도인 알패오 아들 야고보와 동명이인이라 혼동을 피하기 위해 대야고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야고보는 사도 가운데 가장 먼저 순교를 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헤롯 왕에 의해서 투옥된 후 천사가 그를 옥에서 구출해 준 후 베드로는 예루살렘을 떠나게 됩니다. 이에 예수님의 그 동생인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야고보 당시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 안에는 싸움과 다툼과 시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 다툼이 일어나는 원인은 정욕과 욕심 때문입니다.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시기하여도 얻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게 됩니다. 우리가 얻지 못함은 하늘의 아버지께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우리의 육신의 정욕으로 이기적이거나 그 불의한 데 쓰려고 구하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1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으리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욕심으로 구하는 것은 응답을 받지 못하지만 우리의 필요에 의해 구하는 것은 응답을 받게 됩니다. 우리 육신의 아버지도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을 공급해 줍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도움이 안 되는 해가 되는 것을 구한다면 당연히 주지 않으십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로마서 8장 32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 공동체인 교회 안에도 여러 가지 갈등과 다툼이 일어납니다. 사람의 지혜로 풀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느 것이 옳은지 알 수 없는 미묘한 갈등들도 있습니다. 우리 안에 갈등과 다툼을 일으키는 사단의 활동을 막기 위하여는 기도의 단을 쌓아야 합니다. 욕심을 일으키는 것도 기도의 단을 쌓지 못한 때문입니다. 기도의 성벽을 쌓아야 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해이해져 육으로 치우쳐진 결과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승부는 기도에 달려 있습니다. 기도는 광야 같은 인생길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엄청난 무기입니다. 성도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십니다. 민수기 14장 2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그 서아프리카 국경지대에 모든 부족이 예수님을 믿는 작은 마을이 있다고 합니다. 토담으로 지은 교회는 그 스페이스가 적어서 마을 사람들은 숲속에 조용히 기도할 수 있는 작은 집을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어찌나 기도를 많이 했는지 몇 달 만에 숲속에 오솔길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소홀히 하면은 금세 잡초가 자라 길이 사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기도의 오두막으로 가는 길에 잡초가 자랄 때와 같이 또 길이 선명할 때 자기들의 삶이 달라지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길에 잡초가 자라려고 하면 의식적으로 더 자주 기도하러 갔습니다. 누군가 얼굴에 근심이 보이면 형제여, 기도의 오솔길에 잡초가 자라고 있는 것 같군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당신의 기도의 오솔길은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너무 자주 다녀 선명하게 길이 드러나 있습니까? 아니면 무성하게 잡초만 자라고 있습니까? 오늘의 삶은 어제의 기도가 맺은 결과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들으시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기도할 때 하늘과 소통하는 길이 열립니다. 하늘 문이 열리면 땅의 일이 풀립니다. 내 삶의 걸음이 달라집니다. 우리의 삶이 패배와 낙담이 아니라 승리하는 삶, 기도의 삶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합니다. 그가 얼마 동안은 듣지 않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들은 낙담하는 대신 기도로 어려움을 하나님께 알려드려야 합니다. 낙심의 반대말은 희망입니다. 하지만 믿는 사람들에게 낙심의 반대말은 기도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믿는 사람들의 특권은 우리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사람에게는 불면증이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느니라. 느헤미야의 이야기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1차 포로 귀환단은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합니다. 2차 포로 귀환단은 에스라를 중심으로 성경 공부 부흥운동을 일으켰습니다. 3차로 돌아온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제국의 예루살렘 총독의 신분으로 돌아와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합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입니다. 술관원은 왕이 특히 신임하는 신하입니다. 독살이 자주 일어나던 당시에 술 맡은 관원은 왕의 목숨을 지키는 파수꾼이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유다에서 돌아온 형제인 하나냐를 통하여 유다 땅의 상황을 전해 듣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성문은 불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기도를 합니다. 느헤미야는 기도를 하고 아닥사스 왕에게 유다 땅으로 돌아가서 성벽을 재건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아닥사스 왕은 흔쾌히 승낙을 하고 예루살렘 총독으로 임명하여 성벽 재건에 필요한 물자들도 제공하게 하였습니다.
기도는 인간적으로 어렵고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풀어주는 능력의 통로입니다. 느헤미야의 왕을 지근거리에서 모시는 측근이었지만 느헤미야를 총독으로 임명하여 무려 12년을 예루살렘 총독으로 지내며 성벽을 건축하게 했습니다. 믿고 신뢰하는 최측근을 한두 달 휴가 보내는 것도 쉽지 않을 터인데 12년을 보내는 것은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아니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성경에는 기도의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습니다. 너는 너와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75세 때 받은 말씀입니다. 100세 때 이 말씀이 성취가 되어 이삭이 태어납니다. 기도의 사람은 믿음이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응답이 없어 불가능해 보이는 것마저도 기다리며 참으며 인내하며 기다려 믿어야 합니다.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여 세상 방법으로 풀어보려고 하면 일이 틀어집니다. 아브라함도 아들을 기다리지 못하여 사라의 여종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을 얻었습니다. 이스마엘과 이삭의 자손들은 오늘날까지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정욕이라는 단어는 쾌락 자체가 목적인 그런 부정적인 즐거움을 말합니다. 쾌락주의라는 뜻을 말하는 헤도니즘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나왔다고 합니다. 쾌락은 인간의 삶에서 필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현대 사회는 쾌락을 최고의 선으로 추구하게 되어 술과 마약, 도박, 중독, 게임, 문란한 성, 성 정체성의 혼란으로까지 상한선이 없이 끝까지 나아갑니다. 이로 인해 싸움과 다툼이 끊일 날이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4절에 마지막 때의 현상이 나와 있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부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말세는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는 때입니다. 마약과 같은 쾌락은 일단 쾌락을 얻은 후 다음에는 용량을 더 올려야 되기 때문에 몸이 망가지게 됩니다. 세상의 것에 취하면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을 시기할 정도로까지 간절히 사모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신랑 되신 예수님을 놔두고 세상에 빠져드는 것을 질투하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5절 말씀입니다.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까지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또 신명기 4장 24절에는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들이 온전한 하나님의 신부가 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도 세상을 벗하면 호세아의 음란한 부인과 같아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싸움과 다툼, 욕심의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교만, 나 중심성, 내 욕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 내 중심은 내려놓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가 부부는 일심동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다툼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부부 사이에도 이렇게 끊임없이 긴장과 갈등이 발생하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더합니다. 세상의 끈을 놓지 못하고 사는 우리들 사이에는 싸움과 다툼이 늘 상존합니다. 그렇더라도 우리들이 성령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겸손하게 살고 나를 내려놓으면 우리가 세상과 벗하고 사는 것보다 훨씬 편안함을 느끼며 살 수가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그 어느 것보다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므로 의심 없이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우리들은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대로 받아들여서 따라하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길이 광야같이 험한 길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정복에 앞서 가나안 땅을 40일 정탐했지만 가나안 거민들의 위세에 눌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를 거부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한 이스라엘은 정탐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하여 40년을 광야에서 지내며 인생을 허비하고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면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환경을 보고 낙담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종을 하면 하나님이 문제 해결을 도와주십니다. 문제의 출제자이신 하나님이 그 문제를 제일 잘 알고 계십니다. 그 문제에 대한 해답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문제를 꼭 내 실력, 내 능력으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능력도 없으면서 풀어보려고 하니 고생만 잔뜩 하게 됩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기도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교만은 바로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해보겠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자기의 영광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을 도와주려고 하시는데 도움을 청하지 않습니다. 교만은 높은 자존심, 내가 남보다 낫다는 의식, 매력적으로 되고 싶다는 욕망, 잘난 체하는 것, 뽐냄, 건방짐 등입니다. 성경에서의 교만은 하나님이 성취하신 일의 영광을 자신에게 돌리는 것입니다. 교만은 하나님께만 속한 영광을 취하여 내 것으로 삼는 것입니다. 교만은 근본적으로 자기 숭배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성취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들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7절 말씀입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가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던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하나님께 겸손하게 복종을 하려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가까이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이 신앙생활의 기본입니다.
죄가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피하게 됩니다. 우리가 운전할 때 경찰차가 뒤에 갑자기 나타나면 우리가 순간적으로 긴장을 하죠. 이 죄 많은 우리 민초들은 혹시 내가 과속하지 않았나, 자동차 inspection 기간이 지나지 않았나 등 여러 가지 신경을 쓰느라고 <laughs> 쫄게 됩니다. 죄인인 우리들은 손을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손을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0장 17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구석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우리들은 자기중심적인 생각, 욕심, 악한 생각, 세상적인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하면서도 나를 위하여 나의 영광을 구하기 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런 마음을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 뉘우치고 회개를 하여야 됩니다. 회개와 뉘우침은 슬픔과 애통이 있어야 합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 앞에서 회개의 표시로 머리에 재를 쓰거나 흙이나 티끌을 머리에 뒤집어 쓰고 옷을 찢는 것으로 슬픔과 회개를 표현했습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 앞에서 낮추어 겸손해질 때 하나님에게 가까이 갈 수가 있습니다. 교만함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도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셨고 낮은 사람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과 같은 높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죽이려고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게 높은 척한 사람들은 모두 낭패를 당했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것은 지옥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들을 깨우쳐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성정은 나서기를 좋아하고 높임 받기를 좋아합니다. 낮아지는 것이 쉽지 않은 우리들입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낮아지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